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3의 배수가 아닌 경우에는 10이고 3의 배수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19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자, AN을 나열시켜 줘 보면 10, 10, 마이너스 19, 10, 10, 마이너스 19 이런 식이 되죠. 자, 결국 3의 배수마다 이렇게 합이 20에다가 마이너스 19 하니까 1이 됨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 우측부터 봐주면 k가 1부터 3n까지 했을 때의 값이니까 1이 n번만큼 있겠죠. 자, 그래서 우측은 n이라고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좌측을 봐주면 세 가지의 경우의 수로 나타내 줄 수가 있죠. 3의 배수인 경우랑 나머지가 3 한 다음에 나머지가 <clears throat> 1인 경우, 그 다음에 나머지가 2인 경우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죠. 자, 3의 배수인 경우는 이게 3분의 n 이렇게 되니까 n의 값은 3밖에 안 되죠. 자, 근데 여기는 다 값이 큰 값이니까 이건 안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를 봐주면 나머지가 1인 경우를 봐줄게요. 1인 경우를 봐주면 자, 여기 마지막에 10 이렇게 남는 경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는 n-1이고 여기가 n 이렇게 되니까 3분의 n-1 한 다음에 더하기 12 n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구해줘 보면 n이 2분의 29가 되는데 자연수 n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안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나머지가 2인 경우를 봐줄게요. 자, 그러면 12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n이니까 요 짝이 맞는 건 n-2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거 합을 적어주면 3분의 n-2 이렇게 되고 더하기 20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우측인 n하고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정리해주면 n의 값은 29가 정답이 됩니다.